좋아요, 깅도이박스의 깅도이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 좀비고등학교와 관련이 없는 소식이긴 한데요. 좀비고등학교를 좋아하는 우리 아깅이들도 한 번쯤 들어본 적은 있을 거예요. 엄청 유명하고 자유로운 게임인 심즈포가 한정 기간 동안 무료로 배포를 한다고 합니다. 자세히 한번 보러 가볼까요? 자, 여기 내용을 보면 더 심즈포를 기간 한정 무료로 제공합니다. 더 심즈 게임에서는 모든 것이 자유로운 가상세계에서 심들을 창조하고 마음대로 컨트롤하는 강력한 힘을 즐기세요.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여 독특한 외모와 성격을 가진 심들을 만드세요. 패션을 선택하고 헤어스타일을 선택하고 인생에 야망을 부여하세요. 방을 기본으로 하는 건축 모드를 이용해 완벽한 집을 손쉽게 건설하고 좋아하는 디자인과 장식으로 꾸미세요. 심즈는 오리진에서 나오는 정말 정말 유명한 게임이에요. 원래 원가가 사만 원 정도 하는 고가의 게임인데 한정 기간 동안 무료로 배포를 한다고 합니다. 오리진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운받을 수 있고요. 깅도이도 지금 다운로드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아깅이들도 심즈 꼭 다운받아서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깅도이는 심즈 다운받아서요. 엘프고 끝나고 심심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깅도이의 많은 여우 자캐들 사는 집도 만들고 우리 시골 파티의 부마스터들이 사는 집도 만들고 그렇게 놀면서 우리 아깅이들과 재밌는 시간 만들려고 합니다. 다양한 컨텐츠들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다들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그럼 준비해서 곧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심즈도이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짧은 소식 전해드렸고요. 깅도이를 통해 알게 돼서 다운받거나 즐길 수 있게 된 분들은 댓글 하나씩 남겨주고 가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이바이.